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모든 것을 꼼수로 공략하는 번호번호 꼼수아저씨입니다. 지금 1.04 기준으로 프롬이 뭔가를 잘못 건드렸는지 이상한 버그가 계속 속속히 제보돼서 올리는 거고요. 이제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제 보스를 출혈이나 부패 그 틱 데미지로 죽이면 돼요. 그러니까 우리 물리 데미지로 죽이지 말고 출혈이나 부패 데미지로 죽이게 되면은 갑자기 피가 미친듯이 달면서 이제 보스전이 끝나버리는 버그입니다. 보통 이제 이 phase가 있는 보스들한테 많이 발견이 되고요. 지금까지 발견된 거는 이제 신의살갗의 2명 이거랑 불의 거인밖에 없어요. 불의 거인 같은 경우에는 피가 너무 많아서 출혈로 이제 양을 맞추긴 좀 힘들고 반피를 까신 다음에 부패 브레스로 적당히 데미지를 맞춰주시는 게 편하겠죠. 제가 어쨌든 후반부 보스들에게 다 실험을 해봤는데 일단 라다고는 안 되고요. 호라루도 안 되고 이제 말리케스도 안 됩니다. 세 마리한테는 이제 실험을 해봤는데 세 마리는 안 되고요. 이제 고드릭이나 라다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불의 거인도 바로 죽일 수 있고요. 이제 이거는 말리케스 한번 해봤던 건데 말리케스는 안 됩니다. 참고로 노광 레두비아가 일단 출혈 데미지가 맞추기가 쉽더라고요. 노광 레두비아가 이제 전기 데미지가 약하기 때문에 출혈 데미지만으로 이렇게 해도 하시면 이제 말리케스는 먹히지가 않죠.